왜 우리 아이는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할까?
My name is William Fabricius. I'm an associate professor of psychology at Arizona State University, and I do research on a couple of different things.
왜 내 아이는 자꾸 혼자 있으려고만 할까? 나는 아이에게 정말 좋은 부모일까? 부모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고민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가 이런 고민을 하는 방식 자체에 오해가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좋은 부모란 완벽하게 공감해주고 항상 따뜻하며 실수 없이 양육해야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기준에 도달하지 못할 때 스스로를 자책하곤 하죠. 하지만 이 모든 전제는 과연 맞는 걸까요? 어쩌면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좋은 부모, 애착 형성, 감정 표현에 대한 상식이 조금씩 빗나가 있었던 건 아닐까요? 오늘 이 영상은 단순히 육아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믿어온 몇 가지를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특히 만 영 세부터 초등학생 이하 자녀를 둔 부모님이라면 지금 이 시기의 양육 방식이 자녀의 평생에 걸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진짜 해결의 실마리를 드리는 영상으로 준비했어요. 부모의 말버릇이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로 기다려주시고 아이의 하루가 조금 더 사랑스러워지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우리는 아이에게 사랑을 주기 위해 먼저 우리 자신이 사랑을 품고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착각이 있습니다. 따뜻한 감정 표현을 잘하는 부모만이 사랑을 잘 전달한다고 믿는 것이죠. 정말 그럴까요? 말로 잘 표현하지 못하면 아이는 부모의 사랑을 못 느끼는 걸까요? 손으로 꾹꾹 눌러 만든 도시락, 밤새 아이 감기 열을 재며 지새운 밤, 이런 건 사랑이 아닌가요? 우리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은 모두 다릅니다. 문제는 우리가 정답처럼 보이는 방식에만 집중하면서 스스로의 양육을 끊임없이 의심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 모두 이미 그 나름의 방식으로 아이를 충분히 사랑하고 있었던 것 아닐까요? 아이에게 부모는 처음 마주하는 세상이자 신 같은 존재입니다. 이 말은 익숙하고도 강력한 메시지로 들립니다. 하지만 요즘같이 자극이 넘치는 시대에서 정말 부모만이 아이의 세상을 결정짓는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혹시 우리는 그 책임을 너무 과하게 짊어진 건 아닐까요? 어린이집 선생님, 유튜브 영상, 친구 관계, 아이는 이미 다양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모 역할이 모든 걸 좌우한다고 믿고 그 무게에 눌려 스스로를 혹사시키고 있진 않을까요? 분명 부모의 역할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중요성이 전부는 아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우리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생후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형성된 애착이 평생을 좌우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불안해합니다. 그 시기를 놓쳤다면 어떡하지? 그땐 내가 너무 바빴는데. 하지만 여기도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애착은 특정 시점에만 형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반복된 관계, 일상의 대화, 작은 눈빛 속에서도 애착은 서서히 자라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진심을 전하려는 노력을 계속한다면 그 관계는 언제든 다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완벽한 타이밍보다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관심과 성실한 반복입니다. 너는 할 수 있어. 엄마 아빠는 널 믿어라는 말이 아이의 자존감을 높인다고 합니다. 분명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이걸 정답처럼 외우기 시작하죠.
마치 이 말을 매일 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그런데 부모도 사람입니다. 지치고 화나고 하루쯤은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죠. 그럴 땐 말 한마디 못 건넸다는 이유로 또 자책합니다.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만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까요? 우리가 말로 전하지 못한 날에도 함께한 눈빛, 건넨 간식 하나, 아이 옆에 앉아만 있어준 그 순간이 아이에게는 사랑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정답을 외우는 로봇이 되지 않더라도 아이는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부모가 이런 말을 듣습니다. 자신이 받은 사랑만큼만 아이를 사랑할 수 있다고. 그래서 내가 부족했던 환경에서 자랐다면 아이에게도 부족한 부모가 될까봐 두렵죠. 하지만 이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관계는 배우는 것이기도 하니까요. 다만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건 이것입니다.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한 훈련은 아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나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는 것. 우리가 조금씩 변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아이가 옆에서 지켜보는 것 자체가 최고의 교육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에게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애쓰기보다 같이 서툴러지고 같이 고쳐가려는 태도가 진짜 양육 아닐까요? 넌 왜 그것밖에 못해? 누굴 닮아서 이래? 이런 말들이 아이에게 상처가 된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조심하려 애씁니다. 그런데 조심한다는 그 마음조차 너무 완벽하려는 강박은 아니었을까요? 실제로 많은 부모는 하루에도 몇 번씩 욱하고 후회하고 미안해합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런 모습이 더 인간적이고 아이에게 더 솔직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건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건 그 실수 이후에 어떤 관계를 다시 쌓느냐입니다. 완벽한 말보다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가 아이에겐 더 큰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다시 생각해보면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나는 좋은 부모가 아니었나라는 고민조차 사실은 내가 아이를 얼마나 진심으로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애착은 이론이 아니라 관계입니다. 감정 표현은 교과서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그리고 양육은 성적표가 아니라 살아가는 방식 그 자체입니다. 우리는 실수도 하고 부족하기도 하고 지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우리 모습 그대로가 아이에게 진짜 사랑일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하루가 힘들었더라도 아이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주세요. 사랑해. 넌 소중해. 너는 할 수 있어. 그 말들이 모여 아이의 마음에 안정과 자존감을 심고 삶의 뿌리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그동안 너무 많은 걸 오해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육아는 정답이 아니라 서로 다른 삶이 만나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좋은 부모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다. 두 번째, 아이 자존감은 부모의 말버릇에서 시작된다. 세 번째, 애착은 특정 시기가 아닌 반복되는 관계 속에서 형성된다. 네 번째, 완벽한 말보다 실수 후의 사과가 더 큰 힘이 된다. 다섯 번째, 육아는 정답이 아니라 삶과 삶이 만나는 과정이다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우리가 다르게 생각하더라도 그 안에서 더 좋은 육아의 방향을 함께 고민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남편에게 공유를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